펜타킬.
Nice penta!
이 정도면 확실히 알아들었지. 한땐 어디든 마법이 넘쳐났지. 바스타야말로 옴 오보사스랄까?
아야, 잘 맞추네. 그래도 하나 놓치게 했다. 아직 1렙인데? 왜 이렇게 패기롭냐? 끌리면 너 위험한데.
귀엽다고 한 번만 더 말해보시지.
퍼스트 블러드.
춤은 내가 리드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춤을 춘단 말이야. 역사는 승자만의 것. 이제 우리가 역사를 쓸 차례다.
라인 밀고 그냥 집 가야겠다.
정말 싫어. 내가 놀래키는 쪽이면 몰라도. 그래, 그냥
나이스 노플. 그랩 쓰기 좋게 옆으로 내가 보내주는데 뭐 안 돼?
피투성이네.
트페 이거 궁각 보면 안 되나?
이제 시작인데.
이즈 노플인데. 나이스.
좋아, 이제 칼을 던지지 마. 고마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죽으면 안 됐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스킬이 없다. 자야가 스킬 쿨이 너무 길다. 이 개똥챔. 스킬 쿨만 빨랐으면 내가 살려주는 건데.
나랑 피를 보게 될.
최대한 열심히 때리긴 했는데. 저 밤샌 게 아니고 시간대가 지금 이 시간대예요.
누구랑 말 섞고 그러다 보면 더 찔러주고 싶어서 말이야. 이거 친환경 제품 맞죠? 우리 바스타야 사람들은 충분한 영광을 누리지 못하고 있어.
방금 2kill 떴어요, 방금. 와드, 와드, 어? 투윤님?
필요한 일은 뭐든 하겠어. 두 번 확실하게 해야 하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트리플 킬.
뭐가? 그래도 누가 걔 막으래? 그만 징징대. 겨우 귀.
어, 뭐야, 왜 평타 안 나가? 내 CS.
상처 많이 생길 텐데 괜찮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투윤님?
적을 보고 분위기를 읽는 거지.
튕긴 거죠?
끝내주게 소화해낼 자신 있지? 우리의 터전을 되찾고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오케이.
형태가 더 자연스러운 거야.
와, 나 지금 너무 센데? 신나고 싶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우리 팀.
누구도 내 앞을 막을 수 없어.
나이스 우리 팀 보여주나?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노플.
여긴 원래 우리의 터전이야.
어, 뭐야, 이게, 아, 이게 안 되네. 오, 나이스 센. 와, 진짜 억지로 잡았다. 적 보티오 탈주 각인데 이거?
아, 구름 잔뜩 낀 날 너무 좋아.
제발 쓰레쉬 먼저 해줘.
전장
나이스.
어떻게 된 거야?
아, 나 스킬 없는데. 뭔가 타면 안 좋은 것 같은데? 아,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시야. 타타가 킬 좀 잘 먹네. 아, 내 몸값이 1,000원이 없어가지고 그냥 처형할걸.
반갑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잘 잡았다. 아, 처형할걸, 처형.
등짝이면 완전히
나 처형을 생각 못했네. 아, 나 바보. 졸린가 본데?
좀 잘해보라고.
제압되었습니다.
혼돈의 춤 보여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말 좀 들어. 저 바탕을 노리던데 어떻게 보여야 할지도 모르면서 말이야.
포탑 방패가 곧 소멸. 적을 처치했습니다.
두 번째 기회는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안돼, 내 쌍buff. 그렇지.
타협은 정말 마음에 안 드는데 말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잡한 건축물 돌들이 몰라서. 난 간다.
오케이, 2코어.
나 정도 되니까 쓰는 거지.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 바스티아의 정기가 흐려지고 있어.
트페도 근데 잘한다. 계속 잘 봐준다. 트페 잘하네.
사랑이 좋게도.
아유, 참.
부캐할 때도 열심히 하죠. 열심히 하는 편이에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
제압되었습니다.
한 대! 와, 방금 근데 유미가 탈진 잘 걸었다. 탈진 아니었으면 이거 다 잡았을 것 같긴 한데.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연속으로 죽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큰일이네. 뭔가 아쉽다. 자야가 스킬 쿨이 길어가지고 좀 빨리빨리만 돌면 방금 거도 좀 괜찮았을 텐데. 쓸 게 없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여전히 나의 운명을 피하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냥 갈 걸 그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연의 섭리는 팬덤을 따르는 거야. 순응하든가 죽든가 선택하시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유미힐 개빡친다. 뭔가 끝난 것 같아서 빠지려다가 가려다가 빠지려다가 가려다가 그러다가 좀 늦은 것 같아. 아, 그냥 갈걸 맞지? 그냥 대놓고 갈걸.
녀석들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해야 해.
가도 못 잡을 것 같아. 자야는 챔프가 이게 받아치기가 좋고 뭔가 좀 뭘 혼자 하기는 좀 빡세다, 맞지 님들?
반역의 기운이 내 피부에
자야 똥챔이야, 똥챔. 혼자 뭘 할 수가 없어. 무조건 상대가 좀 무리해야 돼.
아, 구름 잔뜩 있네. 너무 좋아.
얘 어디 갔냐? 뭐야?
누구랑 말 섞고 그러다 보면 좀 찔러주고 싶어서 말이야.
여기로 갔어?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제대로 움직여볼까?
여기 와드인 것 같은데? 뭐야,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죽어라. 왜 이렇게 안 죽냐?
피하는 거 잘 못해. 우리의 터전을 되찾고 나면 그때 쉬겠어.
갈만하다.
아니 이거 봐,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왜 이거 안 봐, 이거 안 봐. 이거 타겟 너무 갈린다.
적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혼돈의
적을
다
상태가 더
처치했습니다.
잡아주세요.
자연스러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잠깐만, 또 탈진 걸렸어. 얘는 무슨 한타를 하는데 싸움이 났는데 탈진을 나한테만 걸려고 탈진을 안 쓰고 있는 거야? 뭐야 도대체 쟤. 아니, 탈진이 왜 아직도 있어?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잡았다. 야, 라인 나도 줘.
아이오니아 종족들은 도무지 깨달을 줄을 몰라.
야, 쓰레쉬야 어디 혼자가. 위로 와야지. 그래, 위로 와야지. 이렇게 도와줄 수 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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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더블 킬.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의 존재 그 자체가 혼돈이다.
나보리 너무 비싸가지고 굳이 갈 필요 없어요. 나보리 갈 바야 피바라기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내 깃털은 네 목숨보다 귀한 거지.
뭐지? 나 왜 자꾸 보이지? 챔프가? 뭐야, 이 챔프 왜 자꾸 보여?
마법 홍역제 특별 할인가로 주세요.
나불이 가격이 님들 이 인피랑 피바락이랑 가격이 똑같아.
난 좀처럼 멈출 줄을 모른다지. 그게 무슨 약점이라도 돼?
야, 트페야, 나 라인 좀 먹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협은 정말 마음에 안 드는 말이야.
이 데자뷰야? 이거 똑같은 걸 본 거 같지, 아까랑? 트페가 근데 bottom을 가야 되는 게 맞는 거 같은데? 미드 라인 자꾸 먹지 말고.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 바스타야의 정기가 흐려지고 있어.
궁 없어가지고 좀 애매하다. 궁 없고 돌풍 없어서 이거 좀 무섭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평을 찔려본 적이 있냐고?
근데 이즈가 심파를 가야지 좀 사기인데 저 친구가 심파를 안 가서 괜찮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카타 카타 뭐야? 횡단한다.
반역의 기운이 내 피부를 타고 흐른다.
알아서 잡을 것 같은데? 나이스.
아이오니아 종족들은 도무지 깨달을 줄을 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깊어 깊어. 너무 깊게는 가지마.
역사는 승자만을 위해. 이제 우리가 역사를 쓸 시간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와, 저게 안 죽어? 아야.
우리 바스타야 사람들은 충분한 영광을 누리지 못하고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레드 좀 먹고 피어 할 것 같아.
체제를 뒤엎기 위해서
골카마 한번 딱 던져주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형들?
적 더블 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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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턴! 아! 쓰레쉬 위치 못 봤어. 잠깐만, 이거 또 이게 비빔밥 된다고?
제압되었습니다.
와, 바로 나간대?
아군이 당했습니다.
위기다. 도미닉 뜨긴 했는데. 아, 이거 싸움이 빨리면 안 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번에 딱 걸어야 할 것 같은데. 미드 가자, 미드 가자. 케인 봐도 되고. 얘네 top 쪽인데?
혼돈의 상태가 더 자연스러운 거야.
궁켜, 궁켜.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이주도 세긴 세다.
귀찮긴 해. 이제 시작인데.
잘 물어야 할 것 같은데. 이주도 세긴 세.
좋아, 이제 칼을 던져주마. 뭐, 알잖아.
아니야, 아니야. 더 하지 말자. 괜히 빨려가지고 다 죽으면 게임이 끝나. 얘네 근데 스펠 방금 다 쓴 것 같은데.
누구랑 말 섞고 그러다 보면 찔러주고 싶어서 말이야.
싸움각 보자 이거 트페궁으로. 가자 가자 쓰레쉬. 나이스. 잘 뺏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유미 17렙이야? 렙 왜 이렇게 높아 얘?
난 좀처럼 멈출 줄 모른다. 그게 우리 약점이야.
알아서 잡게 하고 바론 가자. 게임은 못 끝내겠다. 왜 이렇게 오래 버텨?
흉터 많이 생길 텐데 괜찮고?
아, 일부러 안 죽이고 있는 거야?
마무리.
여자는 원래 우리의 터전이야.
와, 근데 바론들 왜 이렇게 잘 들어가, 님들? 와, 데미지 미쳤다. 나 지금 취하는데?
가끔은 내 스스로 뒤를 봐줘야 할 때도 있지.
상대 레드 뺏고 싶은데?
나 여보 정말 마음에 안 들어.
이제 진짜 끝내러 갑시다, 님들. 진짜 끝내러 가자. 이거 그냥 안 빨리면 또 이긴다. 앞에 거 보자, 앞에 거. 이 빨려 들어가면 지는 거 같아, 우리.
깃털 베인 거야? 그렇게 연약해서.
플래시 50초. 안 먹어도 돼, 안 먹어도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쪽 문제는 해결하고. 자연의 섭리는 함부로 깎는 법. 소문하던 자식들과 선택하지.
와, 엄마, 쉴드량 뭐고? 쉴드량 뭐고?
펜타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펜타.
펜타킬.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마법의 해방.
와, 근데 센 궁실드 뭐고? 장난 아닌데? 나이스. 아, 맞다. 투유님 드렸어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딜량 8만.
On my mind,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 but our love is what they talk about, what they talk about in movies. Our love is what they talk about, what they talk about.